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마닝입니다. 오늘은 처음이라 제 유튜브 설명을 해볼 거예요. 첫 번째, 제 유튜브는 댓글을 못 달아요. 불편하시거나 답답하실 수 있어요. 죄송합니다. 두 번째, 가끔 템플릿 써서 올릴 건데 그럴 땐 꼭 출처를 쓸 거랍니다. 오해들. 세 번째, 얼굴 공개, 목소리 공개 등등 대부분 공개하는 건 안 할 겁니다. 네 번째, 타워 추천도 해드려요. 다섯 번째, 전 로불계만 올릴 겁니다. 다른 개는 안 올릴 거랍니다. 여섯 번째, 제가 타자를 빨리 써서 그만큼 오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최대한 점검하도록 할게요. 일곱 번째, 게스트도 초대할 거예요. 유명하신 분은 저랑 아는 사이만 초대할 거예요. 여덟 번째, 제가 구독자도 많아지고 하며 자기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나봐. 안녕, 봐줘서 고마워요.